33장 1절부터 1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내 마음의 정직함이 곧 내 말이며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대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제목은 엘리후의 오해입니다. 엘리후의 오해. 엘리후가 이 욥을 오해한 그러한 오늘 내용이고 말씀입니다. 엘리후의 오해. 여기 1절에 이제 엘리후가 본격적으로 욥에게 말하는 겁니다. 어제 32장에서는 왜 욥에게 말하려고 하는지 그 이유를 보았고, 여기 33장부터는 이제 엘리후가 말하는 그 내용이에요. 1절에 보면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2절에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우리가 앞에서도 보았지만 지금까지는 엘리후가 이 입을 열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욥이 세 친구들이 하는 말을 듣고만 있었고 또 욥이 하는 말을 그저 듣고만 있었는데 이제는 입을 열어서 말하겠다. 그래서 내 혀가 입에서 말한다 그랬는데 이 말씀의 뜻은 엘리후가 이제 신중하게 말하겠다 하는 겁니다. 신중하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이 들어왔을 때 곧장 말하지 않았고 지금까지는 그 입을 닫고 있었던 겁니다. 입을 닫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듣고 자기가 신중하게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난 후에 이제는 내가 입을 열어서 말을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즉흥적으로 내가 지금 생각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내 입을 닫고 있지 않았느냐. 내가 입을 닫고 지금까지는 모든 것을 지켜만 보고 깊이 생각을 했던 것이고 이제는 내가 입을 열겠다. 그러니 이 신중하게 지금 말을 한다는 겁니다. 또 3절에 내 마음의 정직함이 곧 내 말이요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그래서 마음의 정직함을 진실하게 말하겠다. 마음의 정직함을 진실하게 지금 말하겠다. 그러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 32장에서 어제 보았지만 이 엘리후가 지금 욥에게 말하는 것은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또 누구에게 아첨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정직함이 있기 때문에 그 정직한 것을 숨기지 아니하고 진실되게 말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른 것, 마음의 정직함, 올바른 것을 정직하게, 진실하게, 아부하는 거 아니다, 눈치 보는 거 아니다, 있는 그대로 내가 진실하게 말하겠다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보면 4절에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 이 성령의 감동으로서 또 말한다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으로서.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지으셨으니 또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셨으니 그러니 내가 그 힘으로서 말하겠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성령께서 나에게 힘 주시는 대로 나를 이끄시는 대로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말하겠다. 그러니 엘리후가 자기가 지어낸 말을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내가 무슨 말을 지어내서 내 생각대로 너에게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지으신 성령께서 나에게 힘 주시고 나에게 감동 주시는 대로 내가 모든 것을 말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지금 또 이 세 가지로서 이 욥에게 말하려는 거예요. 먼저는 신중하게, 그리고 마음의 정직함을 진실하게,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서 성령께서 감동시키시는 대로서 지금 이 욥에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무슨 중요한 말을 할 때에 이러한 엘리후의 모습처럼 이 세 가지로서 우리도 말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는 신중하되 정직하고 진실하게, 그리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우리 그 누가복음 12장 12절에 보면 성령께서 그 시간에 마땅히 해야 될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사람들에게 끌려갔을 때 무슨 말 해야 될지 걱정하지 마라. 성령께서 해야 될 말을 그 시간에 마땅히 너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니 성령의 감동과 주장을 잘 따라가면 되는 것이지 무슨 말 해야 될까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중요한 말을 할 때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무슨 말 해야 될까, 어떤 말 해야 될까, 그거 걱정하지 말고, 물론 생각해야 될 말들도 있는 것이지만 그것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다 그랬으니 우리가 중요한 대화를 할 때든 중요한 말을 해야 될 때든 먼저 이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기도 많이 함으로써 성령께서 내 입술을 주장해 주시고 해야 될 말씀 가르쳐 주신다 그랬으니 내가 성령의 주장과 인도를 따라가겠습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내 마음의 정직함을 그저 있는 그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말, 내가 이 사람에게 또 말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을 정직하게 진실되게 말할 수 있도록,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신중하게 모든 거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달라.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중요한 대화 또 잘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이 세 가지 모습으로 욥에게 지금 말하려고 하니, 그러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5절에 그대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그래서 허심탄회하게 한번 대화해보자 하는 겁니다. 나도 이렇게 너에게 말할 것이니 너도 내 말을 듣고 또 한번 대답해보라. 진술해보라. 그래서 일방적으로 지금 하는 말만 들으라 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같이 한번 대화해보자 하는 겁니다. 대화해보자. 그러면서 6절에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엘리후 자기도 욥과 마찬가지로 흙으로 지으심을 받은 피조물이다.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너나 나나 똑같은 그러한 사람이다. 그러니 내가 가지고 있는 위엄과 내가 가지고 있는 무슨 손의 힘, 이걸로서는 이 욥 누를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나도 너와 똑같은 사람인데 나한테 무슨 힘이 있다고, 나에게 무슨 위엄이 있다고 내가 너를 꺾고 내가 너를 누를 수 있겠느냐. 지금 엘리후의 말은 그런 말인 겁니다. 그러니 나는 그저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대로 너에게 말하겠다.
너나 나나 똑같은 사람인데 내가 무슨 말로 너를 이길 수 있겠느냐? 그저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대로, 감동시키시는 대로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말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그 욥의 친구들과는 좀 다르게 소위 신사적인 겁니다. 참 신사적인 사람이에요. 그저 내 말을 들으라, 너는 죄인이다 하면서 무조건 정죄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너에게 말할 것이니 너도 내 말을 잘 듣고 나에게 한번 대답해보라 하면서 서로 대화하기를 원하는 것이고, 또 그 가운데서도 겸손하게 나도 너와 똑같은 사람이다. 나에게 무슨 힘이 있느냐? 단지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움직이시는 대로, 나에게 감동을 주시는 대로 내가 말하겠다 하면서 참 좋은 모습인 겁니다. 모습 자체는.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말하겠다. 하지만 물론 우리가 뒤에서 보지만 이 내용들을 말하는 내용을 보면 이 욥의 친구들이 한 말처럼 이 잘못 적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 내용 자체는 올바른 내용이지만, 하지만 그것을 이 욥에게 이 친구들이 했던 것처럼 이 엘리후도 욥에게 이 잘못 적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올바른 진리다라고 해도 이 잘못 적용하면 그것이 해가 되는 겁니다. 해가. 그렇기 때문에 이 신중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진리를 내가 이 사람에게 말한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성경 말씀을 이 사람에게 말해준다 대화할 때에 할지라도 그것이 그 사람에게 잘못 적용되면 오히려 손해가 될 수 있으니, 그러니 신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그 사람에게 덕을 끼치고 유익을 줄 수 있도록 신중한 겁니다. 8절에 보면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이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그래서 엘리후가 이 욥이 하는 말을 지금까지 다 들었다 하는 거예요. 너가 하는 말 내가 다 들었다. 너가 무슨 말 하는지 내가 안 듣고 지금 너에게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너가 친구들과 대화하는 거 내가 이미 다 들어서 알고 있다. 그러니 9절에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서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엘리후가 들은 욥의 말인 겁니다. 욥이 이렇게 말했다 하는 거예요. 너가 지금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걸 내가 들었다. 그 말의 내용이 뭔가? 욥이 나는 깨끗하고 악인이 아니고 순전한데 불의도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잘못을 찾으시고 나를 원수로 여기셔서 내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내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그러니 이 엘리후는 지금 욥이 왜 이런 말을 했는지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욥의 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욥이 이와 비슷하게 말을 했다라고 할지라도 욥은 나는 아무 죄 없다. 나는 아무 죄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당하게 하신다 하는 그러한 뜻에서 이 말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나는 아무 죄 없는 의인이다. 나는 깨끗한 의인인데 하나님께서 이런 일 당하게 하셨다. 욥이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었어요. 그것이 아니라 이 죄로 인해서 특별히 고난 당할 만한 일을 내가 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벌받을 만한 죄를 특별히 짓지 않으며 지금까지 살아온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내 모든 길을 감시하시는 것 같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니 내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렇게 하시는지를 내가 모르겠다 하는 뜻으로 욥은 이와 같이 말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엘리후는 지금 오해해서 욥이 마치 나는 죄가 하나도 없는 의인이다 하고 말했다 하는 것으로서 잘못 이해하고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그러면서 엘리후가 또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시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이 사람이 뭐라고 따지거나 대항할 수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엘리후의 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말고 이렇다 저렇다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으시니 너에게 이러한 일 당하게 하시는 거 아니겠느냐. 그런데 엘리후가 생각하는 그 이유는 이 죄인 겁니다. 죄, 물론 죄 때문에 이런 일 당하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이 사람이 뭐라 할 수 없다, 그 일을 대항할 수 없다 하며 이 엘리후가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도 맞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 사람이 뭐 대항할 수 없다는 거 맞는 말인 겁니다. 맞는 말이죠. 우리 그 로마서 9장 19절 말씀부터 쭉 보면 사람이 무엇이건대 하나님께 대적하겠느냐. 마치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를 가지고 어떤 것은 귀 있을 그릇을 만들고 어떤 것은 천 있을 그릇을 만들 권리가 없겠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사람이 이렇다 저렇다 반박하거나 반항하거나 대꾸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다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 받게 되는 것이고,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도 우리는 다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감사한 것은 아까 로마서 9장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긍휼의 그릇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아주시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긍휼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 우리가 반항하면서 안 받을 수 없어요. 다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런데 우리에게 주시는 거 하나님의 긍휼이고 하나님의 은혜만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왜? 우리를 긍휼의 그릇으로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불신자는 아무리 좋은 것을 받는 것 같아도 진노의 그릇이기 때문에 결국 불신자가 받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진노인 겁니다. 진노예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왜 이런 일 당하게 하시는가 할 때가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우리의 신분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의 그릇으로 만들어주신 이상 내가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담아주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긍휼에서부터 나오는 귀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가 모르겠다 해도 그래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긍휼이 분명히 있는 줄 알고 우리가 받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긍휼인 줄 알고 우리는 감사함으로써 잘 받고 나아가야지, 내가 이해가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따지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나아가는 거, 이거 참으로 어리석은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13절에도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그래서 이 말도 이 올바른 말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대답하지 않으셔도 하나님과 우리가 논쟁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해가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우리가 불평하고 화낼 그러한 대상이 우리는 아닌 겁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이해가지 않아도 긍휼의 그릇인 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서 모든 것 주시는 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엘리후가 지금 이 말 올바른 말이지만 이 욥에게 하는 것은 욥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벌 받고 있는 건데 거기에 대해서 잠잠하지는 않고 자꾸만 이런저런 소리 하는 거 그거 옳지 않다 하는 뜻에서 지금 엘리후는 욥에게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과 같이 엘리후가 욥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진리의 말씀을 욥에게 지금 잘못 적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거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특별히 중요한 얘기 우리가 할 때에 오늘 말씀처럼 기도하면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 하기를 힘쓰되 한편으로는 신중하게, 그래서 마음의 정직함을 진실하게 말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언행심사가 또 돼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후가 욥을 오해하여서 참으로 귀한 진리를 가지고 또 이렇게 잘못 적용하는 말씀을 상고하였는데, 하나님 저희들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마음의 정직함을 진실하게 말하되 신중함으로써 모든 것을 해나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에게 덕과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저희들의 말 또 언행심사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